지금 경기장에 팬분들이 안 계시니까 팬분들의 사연을 저희가 이렇게 담아와서 저희가 그 팬들을 응원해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저희의 첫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지니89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지난 1월 4일에 우리 양코치님께서 2019 박신자컵 코치 데뷔한 지 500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치님 정규리그 시즌 코치 데뷔 500일은 정확하게 3월 1일입니다. 축하해 주썸! 자, 양코치님 데뷔 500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
한지홍 씨가 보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오케스트라 단원인데요. 제가 음악 처음으로 글로켄슈필이라는 건반 악기를 하게 되었어요. 4월이 정기 공연인데 잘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네, 한지홍 씨 꼭 멋있게 잘할 거라 믿습니다. 멋진 공연 부탁드리고요. 혹시 만약에 영상이 있다면 보내주시면 저희가 틀어드릴게요. 그러면 한지홍 씨를 위하여 다 같이 응원해주세요!
조경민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취준생인데 코로나로 취업이 잘 안 되는데 취업 고객이 성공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올해는 꼭 취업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승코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올해는 승진해서 월급 오르게 해주세요. 크크크크. 네, 승코님 이번에는 반드시 승진해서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세요.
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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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크를 바꾸다 BNK.
네, 여러분 BNK썸 유튜브에 댓글로 사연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사연이라도 저희가 응원해드릴게요. BNK썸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